오늘은 하나님의 예정하심입니다. 많이 쟁점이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정론이냐, 그렇지 않은 것이냐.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누구한테 들어서 아, 예정론이다, 아니면 예정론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걸 들어서 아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아멘 하면서 그걸 믿음으로 확정했을 때 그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지, 사람의 말이 성경 말씀의 근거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것은 우리가 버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마음의 문을 열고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를 주님께서 예정하셨는가 예정하시지 않으셨는가를 우리가 성경 말씀과 또 영어를 통해서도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 말씀. 그분께서는 자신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예정하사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나니 이것은 그분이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처음 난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미리 아심을 통해서 주님이 미리 아신다라고 하셨지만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예정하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을 he did 뭐라고 나오냐면 he also did predestinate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destiny 여러분 아시죠? 이게 운명 같은 거거든요. 미리 우리의 운명을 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분께서. 그걸 예정하셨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미 과거형을 써놓습니다. Did predestinate. 미리 우리의 운명을 정하셨다. 그걸 예정했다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8장 30절 말씀 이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께서는 자신이 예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여기도 그분께서는 자신이 예정하셨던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가 맞아요. 해석하면 앞에서도 마찬가지 예정하셨고가 맞고 이 30절에서도 자신이 예정하셨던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자신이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자신이 의롭다 하시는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제 시제는 맞춰야 돼요. 의롭게 하셨다, 영화롭게 하셨다, 예정하셨다는 동시다발적인 겁니다. 그 일을 예전에 하신 겁니다. 31절 그런즉 이 일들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할 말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가 있습니까? 판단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있는 겁니다. 그런즉 이 일들에 대해서, 예정하신 일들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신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그분을 내주신 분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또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우리는 누구입니까? 예정하셨던 사람입니다. 주님께 선택받은 사람이에요. 그 chosen us라고 하거든요. 선택받은 우리입니다. 33절 누가 하나님께서 택함 받은 자들을 무슨 일로 고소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택함 받은, 선출받은입니다. 여기서 elect라고 나와 있잖아요. 선출받은 사람, 선택받은 사람. 여러분, 우리는 선택받았어요. 우리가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주님 살려달라고 주님을 주님으로 모셨을 때, 외쳐 불렀을 때, 주님을 필요로 했을 때, 주님을 갈망했을 때, 절박하게 주님 앞에 엎드려졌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elect라고 하는 말이 선택받다, 택함받다라는 의미입니다. 선출받다. 누가 하나님께서 택함받은 자들을 무슨 일로 고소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신 분은 그리스도시요 참으로 다시 일어나신 분도 그리스도시니 그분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며 또한 선택받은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에베소서 1장 5절 말씀에 이 예정에 대한 내용이 또 나옵니다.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신의 크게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아이로 입양하심으로써. 아멘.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아이로 입양하셨다. 그러면 그 입양하신 그 시점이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입양하셨다는 거고 예정하셨다는 겁니다. 맞죠, 여러분? Pre. 우린 pre라는 말이 들어갈 때 뭐 프리뷰, 미리 보기, 그것처럼 미리 하셨다라는 건데 말미에 우리 주님께서 언제부터 우리를 예정하셨는지가 나옵니다. 6절 자신의 은혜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셨느니라. 우리를 예정하셔서요. 그 은혜 안에서 그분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를 받아주셨으니. 할렐루야. 그 안에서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몸을 옆구리를 열고 우리를 안으로 받아주셨다는 얘기예요.
우리 전에 한 얘기예요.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아들 안에서 그리스도라는 몸을 여시고 우리를 받아주셨으니 모든 것을 자신이 뜻하신 대로 계획대로 이루시는 분의 목적에 따라 우리가 예정되어 또한 그분 안에서 상속유업을 얻었으니, 예정되었어서 또한 그분 안에서 상속유업을 얻었었던 겁니다. 다 과거입니다. 이것은 먼저 그리스도를 신뢰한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정은 이미 돼 있었던 겁니다. 요한복음 6장 39절 말씀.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여러분 다 구원받았어요? 다 구원받지 못했어요? 일부가 구원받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죠. 근데 이상하게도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러 오셨지만 좀 의미가 좀 이상한 의미가 있어요. 이걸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확연하게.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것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니라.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그럼 어떤 걸 주셨다라고 하는 거네요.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예수님께 주셨다라는 거네요. 그럼 17장 6절을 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누가 연상이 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던 사람, 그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이 먼저 생각나지 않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라 한 사람들 말고 제자들이 먼저 연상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 70인의 제자들이 연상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세상에서, 세상으로부터 예수님에게 주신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 주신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을 잃지 않으셨다는 얘기예요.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곧 예정된 사람들이죠. 예정되었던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들은 본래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원래 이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아버지께서 그 예정된 사람들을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하면서 이미 선택받은 사람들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이란 얘기죠. 17장 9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나이다. 이 그들 또한도 같은 사람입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사람, 예정된 사람들입니다. 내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나이다. 내가 세상을 위해 기도하지 아니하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그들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 세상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도 되는 겁니다. 예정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지 아니하고 예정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나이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17장 6절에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라고 얘기했어요. 세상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아, 주님을 믿어야겠다라고 해서 주님께 나온 사람들이 택함받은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구원받을 거라는 것을 미리 아셨던 거고 주님께서는 그들을 예정하셨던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26장 24절입니다. 누구 얘기할 거냐면 가룟 유다예요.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사람의 아들을 배반하여 넘겨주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 사람은 배반하도록 예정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럼 구원받도록 예정됐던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배역들이 있는 겁니다. 멸망당할 사람들이 예정되어 있는 거고 선택받은 사람들이 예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절부터 쭉 좀 길지만 읽으면서 짚으면 아, 그렇구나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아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70인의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길로 갈지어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어린 양을 이리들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도다. 돈주머니나 짐보따리나 신을 가지고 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고 어느 집에 너희가 들어가든지 먼저 이르되 이 집에 화평이 있을지어다 하라. 이거 복음 전하는 거죠. 화평이 있을지어다 하라. 만일 화평의 아들이 거기 있다면, 예수님이에요. 화평의 아들이 거기 있다면 너희 화평이 그 집에 머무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도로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화평을 전했는데 그들이 화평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거기에서 화평의 아들이 역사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께서 거기에서 그들을 변화시켜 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그 화평이 다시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걸 경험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보면 제가 한 얘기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느 집에 방문했는데 이미 화평의 아들이 있어요. 회개할 준비가 다 돼 있어요. 복음을 받을 준비가 돼 있는데 단 몇 분 만에 자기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눈물로 기도합니다. 화평의 아들이 거기 있습니다, 미리. 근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 예정론에 대해서 잘 오해를 하는 사람들은 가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설득해가지고 그 사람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화평의 아들이 거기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주님께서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도 이미 예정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확증을 해야 됩니다. 자, 이것은 이어집니다, 여러분. 자, 이어져요. 자, 지금 일단 10장 6절은 안 믿는 사람, 안 받아들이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냥 화평이 그 집에 머무르지 않으면 도로 너희에게 돌아온다라고 이제 얘기한 건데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이 이겁니다. 10절 말씀 보세요. 그러나 너희가 어느 도시에 들어가든지 그들이 너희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거든 너희 길로 나가서 바로 그 도시의 거리로 들어가 말해라. 무슨 말을 해야 되냐면 우리에게 묻은 너희 도시의 그 먼지도 우리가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이것을 확실히 알지니 곧 하나님의 왕국이 너희에게 가까이 왔느니라 하라 하면서 경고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받아들이지 않은 그 가정과 그 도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날에 소돔은 예전에 있었던 고대 도시죠. 그날의 소돔이 그 도시보다 너희 70명 2인 1조로 해가지고 갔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받아들이지 않은 그 가정, 그 도시보다 더 견디기 쉬우리라. 기회가 없어요. 고라신아, 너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벳새다여, 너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 안에서 행한 능력 있는 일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오래전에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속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곳에서 선포하고 다니셨습니까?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그렇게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정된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거부했던 겁니다. 바울도 아그립바 왕을 설득하기 직전까지 갔지만 결국은 실패하잖아요. 예수님도 자신의 고향과도 같은 나사렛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목수의 아들 아니냐면서 예수님을 우습게 생각하잖아요. 그냥 목수처럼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와가지고 못 박아줬었던 목수를 취급하잖아요. 인정을 못 받는 것입니다. 그럼 그런 사람들은 예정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15절 16절입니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여졌으나 지옥에까지 쫓겨 내려가리라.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지역도 예수님을 등졌던 곳입니다. 너희 말을 듣는 자는 내 말을 들으며 너희를 업신여기는 자는 나를 업신여기고 나를 업신여기는 자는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업신여기느니라 하시니라 하면서 70인의 제자들에게 권능을 부여해 주셨어요. 그런데도 그들을 거부했다면 주님께서 그들이 멸망당하는 것이 소돔 도시보다 훨씬 더 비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아, 예정된 사람은 그 집에 화평의 아들이 머무시는구나. 그래서 주님을 영접하는구나. 근데 우리는 거기 들어가서 인생을 낭비하는 거죠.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는 식으로 설득해 보려고 애를 쓰는 거지, 주님께서는 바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예정론에 대해서 이제 예정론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예정하심을 봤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예정되어 있었던 사람들을 찾는 것이죠. 찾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그들의 인생 말미까지 우리 주님께서는 오래 참으심을 통해 계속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구원받을지 구원받지 않을지는 이미 predestinate, 미리 그들의 운명은 정해진 겁니다. 이사야서 64장 8절 말씀, 토기장이에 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오 주여, 이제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우리의 토기장이시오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어진 것이니이다. 아멘. 우리 토기 맞죠? 자, 그러면 시편 2편 9절에 토기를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보세요. 네가 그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그들을 예수님께 철장으로 부수고 토기장이의 그릇같이 산산조각 부수리라 하셨도다. 멸망당할 그릇들을 부십니다. 마지막 때 계시록의 시편에 나왔었던 예언이 같이 이어집니다. 그가 철장으로 그들을 다스리며 토기장이의 그릇같이 부수어 산산조각 내리라. 이 그릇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 않은, 생명책에 예정되어 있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 예수님을 등졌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그릇같이 부서진다, 산산조각 내어진다, 이 얘기입니다. 이것은 곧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받은 것과 같으니라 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린 토기죠. 자, 로마서 9장 14절에 이것에 대해서 이사야서와 계시록 말씀이 쓰여지기 전에, 계시록 말씀이 쓰여지기 전에 바울이 이 얘기를 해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결코 있을 수 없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 예정하지 않으셨다를 보면서 그건 불공평해요. 그 사람들한테 또 기회가 가야죠. 이러면서 하나님의 불의를 논하거든요. 그걸 미리 알고서 바울에게 이 말씀을 넣어주신 거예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결코 있을 수 없느니라. 그런즉 그분께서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또 강팍하게 할 자를 친히 강팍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그 다음 아니라 20절 말씀입니다. 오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께 대꾸하느냐? 지어진 것이 지어진 토기가 자기를 지은 토기장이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만들었소 하겠느냐? 토기장이가 같은 덩어리의 진흙으로 한 그릇을 만들어 존귀에 이르게 하고 다른 하나를 만들어 수치에 이르게 할 권한이 없겠느냐? 지옥에 보낼 권한이 없겠느냐? 천국에 보낼 권한이 없겠느냐? 그 얘기입니다. 영광과 수치가 나와 있어요. 존귀와 수치가 나와 있는 겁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진노를 보이고 자신의 권능을 알리기 위해 파멸시키기에 합당한 진노의 그릇들에게 심히 오래 참으심으로 인내하시고 콜론 이로써 영광에 이르도록 자신이 미리 예비한 긍휼의 그릇들에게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리려 하셨을진데 무슨 말을 하리요? 변명하지 마라. 끝까지 오래 참으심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진노를 보여주셨고, 지진이 나는 것들을 보세요. 홍수가 나는 것들을 보세요. 온갖 자연재해를 통해 가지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것들이 무너지는 것들을 보세요. 그런 진노를 보고 하나님의 권능이 뉴스를 통해서 알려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파멸이 그들에게 임할 것인데도 그들이 듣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 오래 참으심이 그들에게 구원이 될 뻔했는데 그걸 받아들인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로써 영광에 이르도록 자신이 미리 예비하신 그 긍휼의 그릇들에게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 그 풍성함을 알리려 하셨을진데 무슨 말을 하리요? 이미 주님께서는 오래 참으셨지 않냐. 그리고 지금 전 세계 곳곳에서 공평하게 복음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TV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 선포되는 빈도가 좀 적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있는 곳에서는 너무 유혹거리가 많아요. 그래서 복음 선포되는 빈도수가 더 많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유혹거리들을 뚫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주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자, 이제 주님의 불공평하심이나 불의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 그릇들은 곧 우리니, 우리는 긍휼의 그릇들입니다. 이미 예정된 긍휼의 그릇들입니다. 24절 같이 읽죠. 시작. 이 그릇들은 곧 우리니 즉 그분께서 유대인들 중에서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중에서도 부르신 자들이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자들, 예정 예비되었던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누가 구원받을지 아닐지. 에베소서 1장 4절.
곧 우리가 사랑 안에서 자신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세상의 창건 이전에 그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세상의 창건 이후에 택하지 않으시고 세상의 창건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어요. 예정하셨어요. 이것만큼 명백한 게 어디 있어요? 예정에 대한 말씀이. 여러분 똑바로 보세요. 맞습니까? Chosen us라고 써 있잖아요. 선택받았다고요. 세상의 창건 이전에 계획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긍휼에 이를 그릇들을 만들어 놓으셨고 멸망에 이를 그릇들을 만들어 놓으셨던 거예요. 우리는 오래 참으심을 통해서 선한 자들이 악한 자들이 그렇게 악한데도 불구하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오래 참으심의 긍휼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또 그 가운데서 몇은 두려움을 알고 선한 곳에 속하게 되는 그런 긍휼을 입게 되면 그것으로 인하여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누가 오는지조차도 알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과 41절. 그때 왕이 자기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오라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아. 이 장면은요, 7년 대환란 때 이스라엘을 도왔었던 족속들과 이스라엘 돕지 않았었던 족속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복받은 자들이라고 얘기했으니 이스라엘 도왔었던 자들이죠. 오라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아, 너희는 세상의 창건 이후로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왕국을 상속받아라. 너희를 위하여 예비되었다. 이것 또한도 이미 prepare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누가 들어올지 세상의 창건 이후로도 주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예비를 해놓으신 거예요. 또 마태복음 25장 41절도 세상의 창건 이후로 너희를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라고 그러잖아요. 위하여, 위하여 준비가 된. 그것만 들어도 누굴 위해서 준비했어요 하는 걸 우리 주님께서 즉흥적으로 준비하시지 않아요. 누구를 위해서 지옥을 준비해 놓은 거고 누구를 위해서 천국을 준비해 놓은 거예요. 미리 예비해 놨다는 뜻이에요. Prepare 할 때도 pre가 먼저 들어가잖아요. 자, 41절입니다. 그때 그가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도 이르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존하는 불에 들어가라. 먼저 왼편에 있는 사람들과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예비된, 미리 준비된 영존하는 불에 들어가라. 이 얘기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예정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우리의 힘으로 마치 구원을 일으키는 사람처럼 야, 구원받았어, 영접기도 해봐, 그렇게 해서 했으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회개를 허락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임재해 주셔야 하는 거죠. 주님께서 선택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가 선택해서 너 구원받았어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선택된 겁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구원받기 전에 어떻게 우리가 선택합니까? 주님의 허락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정되어지는 겁니다. 그분의 입장으로서는 예정하시는 겁니다. 그분이 전적으로 하시는 것이죠. 이 부분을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에 따라 성령의 거룩히 구별하심을 통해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에 이르도록 선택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 선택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는 베드로가 살아있을 당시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있을 우리 세대에 걸쳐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너희들 가운데 선택받은 자들은 이 글귀를 읽고서 멈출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선택받은 자임을 알 것이다 해요. 여러분, 이 말씀 볼 때 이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걸 아신다면 우리는 선택받은 자인 거예요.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에 따라 성령의 거룩히 구별하심을 통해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에 이르도록 선택받으신 거 맞습니까? 맞아요, 여러분? 성령님의 거룩히 구별하심을 통해 순종하셨죠? 죄인임을 고백하셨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에 이르도록 선택받으신 여러분들 안에는 성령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이 있기를 원하노라가 우리에게 복된 말씀이 되는 것이죠. 오늘은 짧은 시간이지만 그동안 너무 우리가 남들한테 들어가지고 알았었던 하나님의 그 예정하심의 이 위대하심이, 우리를 향한 이 예정하심이 창세 이전부터 이미 있었다. 그것에 대해서 놀라워하시고 우리는 주님께서 이미 예정하신 사람들을 찾는 그러한 일을 멈추지 않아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정하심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섣불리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을 책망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 저희가 진흙일 텐데, 저희가 아무것도 아닌 깨져 마땅한 토기일 텐데 우리 주님께서 저희를 존귀에 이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존귀한 그릇으로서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주의 진리의 말씀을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